한국장학재단이 대학생의 생계비 부담 완화를 위해서 23학년도 1학기 생활비 대출을 한시적으로 50만원 확대 지원합니다. 이에 따라서 23학년도 1학기 생활비 대출 한도는 현재 학기당 150만원에서 200만원으로 증가하며 연간으로는 300만원에서 350만원으로 50만원 증가하게 됩니다. 3월 13일 월요일부터 신청 가능하시며 다만 3월 13일 전에 생활비 대출을 받은 기존 대출자의 경우 50만원의 추가 대출은 3월 24일 금요일부터 가능하십니다. 학자금 대출이 필요한 학생들은 등록금 및 생활비 대출 기간 내에 신청해야 대출이 가능하신데요. 다음과 같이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 접수 가능하십니다. 등록금 대출의 경우 4월 26일 수요일까지, 생활비 대출의 경우 5월 18일 목요일까지 신청을 받고요. 취업 후에 상환학자금 대출의 경우 저소득 다자녀 가구의 대학생과 대학원생은 이자를 면제받게 되고요. 학자금 지원 4구간 이하 학부생에게는 생활비를 무이자로 지원합니다. 기타 상세한 문의사항은 한국장학재단 고객상담센터 1599-2000번에서 문의 가능하십니다. 최근 고물가로 인해서 대학생 분들의 생활비 부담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당 혜택 꼭 받으세요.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